안에는 육즙을 막아놓고 위를 육즙이 폭발하게 만들어서 분수처럼 만드는 분수고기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십일 년 차때 개발된 커팅입니다.
음,
나 바본가 봐. 방금 이분 웃었어.
네, 뉴욕이나 그 두바이 쪽에서 hospitality 투자하시는 전문 기업 분들께서 네, 해서 네.
이게 바다가 분수래요. 응.
현주엽의 푸드코트.
어, 계속 한 시간 고기를 주로 해갖고 특히 소고기 쪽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요. 다음 소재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게 말을 굳이 처음 드린 이유가 뭐냐면 보통 보는데 여기 가축들을 이제 끌고 가는 장면이 있는데 안심입니다. 그 소 안심은 두 개가 있고 위치가 안추리는 이제 안심이 딱 한 이렇게 나오고 손을 나오 손을 추릴 수가 있습니다. 아, 설명드릴 많은데 한우 이제 그 실버 스킨이라고 해서 금방이 좀 붙어 있어요. 그 부분만 제거하면은 문제 먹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음,
근막도 따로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 어 근데 어 특히 채끝 등심의 근막이 맛있어요. 근데 얘는 저는 이거를 기꺼이 넣습니다. 저는 얇은 부위는 이렇게 테일 쪽으로 이렇게 썰어서 안, 안심도 이렇게 썰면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사용하는 편입니다.
아, 어, 그 침대도 마블링이 엄청 좋네.
엄청 좋죠.
안심 마블링이 저렇게 있다고? 사람들도 막 먹- 먹는 거 좋아하니까.
아, 아유,
이거는 보통 우리가 아는 그 등, 이제 고기는 이제 결 반대로 써야죠.
아,
근데 꼭 결 반대로 안 써도 돼요. 사람들이 이거 무슨 엄청난 법칙처럼 알고 있는데 사실은 저처럼 결 들어 써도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 보는 비주얼인데 이렇게 썰어서 좀 특이하게 익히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안심에서 최고 비싼 부위는 딱 이, 이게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사토브리안 부위입니다. 이거는 이제 프랑스 말이고 저희 역시 여기 오신 김에 특이하게 드시면 되니까 통째로 드릴게요. 이거. 불, 오븐 안 쓰고 불판으로만 익힐 겁니다. 그래서 한 시간 걸립니다. <laughs> 소는 추리가 세 가지가 나와요. 채끝 추리가 있습니다.
아, 체크 주제.
네, 채끝 추리를 따로 분해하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거는 제가 안심한 특수 부위고요. 다섯 가지는 쪼개서 만든 부위입니다.
음,
힘줄이 거의 없습니다.
어휴,
이것은 와규네.
와규다, 진짜 와규 같.
와규 에이 파이브 정도는 하겠네요.
와, 좋다. 좋아, 좋아.
누룩 숙성한 이제 목살입니다.
음,
돼지 살치살 안 드시잖아요. 이게 살치살이에요. 돼지 살치살이 이쪽입니다. 아, 또 있죠? 거기, 거기 아래 기관총 있어요.
어우, 돼지의 소에 그냥 아주.
고, 고기 양이 얼마큼 드세요?
뭐 정해놓고 먹네.
어, 그래. 정답입니다. 아, 그러니까 우물현답이긴 했네요, 누가. 이거 사또분이랑 통째로 익혀드릴 건데 제 마지막에 나올 겁니다. 왜냐면 얘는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익힘.
어.
약간 여기는 이제 팬으로 익히고 여기는 반직화, 여기는 일단 직화로 익힐 겁니다.
음.
그 보시면 양 보시면 고기가 원형을 주고 고기 구워 먹었잖아요.
아, 아.
근데 여기는 이제 물리적으로는 직선이잖아요.
아, 아.
그걸 재현하기 위해서 전달합니다. 이게 그 전달하는데 살이 안 찌실걸요?
어.
앞접시를 하나 좀.
네.
아, 진짜 금이 있네.
아 진짜 그건
이거나.
여기서 고기 먹고 나면 딴 데서 못 먹.
이게 각 이게 안심이 길잖아요. 브랜드 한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 베트남산 싸구려 말고 근데 네,
아유, 맛있네.
맛은 괜찮아요.
보통 우리나라에서 통으로 이제 파는 건 싸구려를 많이.
아, 잘 잘 먹네.
이게 익혀지면 색이 에메랄드.
감독님은 숯에 굽는 걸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팬에다가 굽는?
그 고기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팬보다는
오늘 얘 같은 경우는 거의 기름에 익어가지고 거의 웰던까지 익혀야겠네요.
네.
할 거예요.
아.
그리고 얘가 너무 기름이 많아가지고 얘 기름
아, 그러니까요.
음.
살은 두꺼운 제 마블 많은 거 있잖아요. 근데 마블 너무 많아서 미디움 웰던까지 익혀야 돼요.
저도 요즘 이제 세상을 알았으니까.
미디움 레어, 미디움 많고 명란 명란
아유.
그 표가 너무
캠치치킨 버전입니다.
응, 나 몰랐어.
음.
오늘 저희가 원래 전달 문화라서
수왕, 수왕대로.
아,
여기서 시작하거나 좀 시작하거든요.
아니, 반대로 오는 게 좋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아직도 되게 맛있는 나중에
말씀드린 저 한식 셰프라고 했잖아요. 반찬을 더 잘합니다, 고기보다.
양파하고
아, 지금 저 반찬은 양파만 키우신 농부님이 따로 계세요. 이분이 키우시는 건 다 딱딱하고 그 과즙이 좋아서 보통 양파를 자르, 자르고 나면은 물 담가서 네 번씩 빼거든요. 얘는 안 뺍니다.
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이내만 절여요. 왜냐면 고기는 부드럽잖아요. 부드러운 것만 먹으면 지겨우니까.
오빠 다음부터 나한테 물어봐.
그, 그, 세상에 참 좋은 식재료가 많습니다. <laughs>
이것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고기 참 좋네.
네, 얘는 좀 하면 좋아서 저는 좀 하는 편입니다.
엉엉이 맛있어.
별로시면 별로라고 말씀해 주셔도 돼요. 저도 그래야 저도 피드백을 하니까.
음.
네.
식감이 너무 좋아.
아, 진짜.
입맛 숯불로 구워지는 그런 입맛으로 먹어야 되는 거구나. 아니, 옷가운 그건 이제 숯불 향으로 먹어야죠. 숯불 향으로.
이번에 오시면 옷가완은 좀 가야겠다.
아니, 그러니까 그, 그 고기가
좀 육십일 점 구 도인가 오늘 요, 요번 게
육십 몇 도?
제가
육십일 점 오 도인가 그래요.
괜찮아요? 영이야. 얼음 많이
아, 얼음은 무슨 얼음 남자답게 그냥
그러니까 주니어 선수로서 아시아
향 한번 맡아실래요?
와, 나 긴장되는데 이거?
우승을 한 게 우리나라 최초예요. 걔가 그러니까 골프가 우리나라가 그렇게 안 돼 있을 때 주니어 때가
저는 천천히 먹겠습니다. 이거 저는 진속이라서.
오, 맛있다.
아시아 아시아 메달을 딱 우승을 한 거야.
눈이 매운데. 찐맛이 있구나. 눈이 매운데. 아니, 찐맛이 있어.
그러니까 난리가 났는데
어? 거기 맞나요?
그리고 이제 그 기름에다가 이제 숙성한 고기 익힐 겁니다. Dry aging, 그러니까
필드는 웬만하면 블로우 좋아.
숙성도 숙성이지만은
블로우 좋아.
음.
그릴링 하는 거 이게 진짜 미세하게 이게 너무 다른 게.
음. 너무 맛있네요.
이거는 제가 아까 결대로 썰었잖아요.
네.
결대로 썰어서 결 반대로 또 썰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육즙을 안에는 육즙을 막아놓고 위에 육즙이 폭발하게 만들어서 분수처럼 만드는 분수고기입니다.
음. 아, 쭉.
치아가 딱 네.
아니, 나 아까 지금 세 번 날렸는데 여기서
스테이크 한번 가보자.
감사합니다.
어, 가봤습니다.
아, 가보.
하다 보니까 십일 년 차짜리 개발된 커팅입니다.
이거 나 바본가 봐.
음.
방금 이분 웃었어.
네, 뉴욕이나 그 두바이 쪽에서 hospitality 투자하시는 전문 기업
이게 단어가
있죠.
분들께서 예, 해서 네.
분수래요. 응. 근데 이게 이거잖아요. 소스 나오겠다.
아, 네, 왜요?
촬영 한번.
아, 다, 다, 다 전달하도록 할게요.
아니, 약을 먹은 사람 있어.
네, 감사합니다.
나는 먹었어.
뭐, 뭐, 뭐.
어후.
이거는 아까 보던 그 dry aging한 고기입니다.
아,
아, 그리고 겉에 dry aging 하다 보니까 겉에 수분이 없잖아요.
아.
그러면 겉에 시어링 된다기보다는 약간 색깔이거든요.
어, 오케이. 이건 뭐라고 그랬죠? 아까 나.
다음에 돼지 지방 녹으면 또 고기 말라요.
아, 정말.
고기에 익혀야 고기로 할 수 있거든요.
성격 장사해.
물론 제가 소스로 중간중간에 좀 올리고
아니야, 쥐뿔이 다 이겨.
음,
쥐뿔이 다 이겨.
아, 짚불도 강력.
아, 맞아요. 숯불이 다 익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좋아하는 게 보통은 닭 먹다가 돼지 먹다가 소 먹잖아요. 소 먹다가 돼지 먹잖아요. 맛있습니다. 돼지 먹다가 소 먹잖아요.
아,
또 맛있어요. 저는 리프레싱을 고기로 합니다.
이거 너무 크다. 아, 아,
아, 좋죠, 좋죠.
어, 저도.
할 때 그 마음
이거 좋아하시는 고기를 좋아하시는
하나 더 드셔도 될 것 같은데?
약간 너무
더 드셔도 그런 기술 같은
또 도움을
천천히. 예, 콜라겐을 젤라틴화 시켜가지고 이제 입에서 벗겨주는 콜라겐.
유명한 어마어마 옆에서 어마 저희는
그래서 아까 연한 부분은 얇게 썰어주셨고, 예. 얘도 약간 히든 메뉴.
네, 고맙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어마어마한 감독 다 했지만
제가 굉장히 굉장히 사랑하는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엄청 힘들지. 나는 지금 오늘 보는데 다 살이 빠져.
음,
예, 안심에 안주에서
엄청
네.
안후추에도 샤토브리앙이 있다면 그 부위 딱 두 점 나오고, 그 콜라겐이 젤라틴을 해요.
어, 엄청 이런 놈들도 많은데
콜라겐이 육십오 도에서 사십 분 이상 익혀야 젤라틴이 돼요.
나는 한번 좋은 사람들이 좋은 자리 있었는데 이 놈들이야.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안 거예요.
어때?
이거를 제가 사십 분 넘게 익혔잖아요. 뭐 한 시간 익혔죠. 네.
어,
와우.
이제부터 이 고기입니다. 이 고기를 여러분한테 덩어리로 드릴 겁니다. 이거는 큐브 쳐서 맛있어요.
그 큰 거 하나는 우리 현감님이 하나 그냥 그대로 주시는 게
아예,
어, 그, 그대로
어떨까요?
아예.
예? 어, 그거는 그 그렇지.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먹방 보는 건가요? 눈앞에.
어.
이게
힘든데 여간 힘들어졌다.
없애려고 노력하잖아요.
작가님이 지실라네. <laughs>
마이야르 반응이 있어요. 마이야르 맛이 나오지 않아요.
본인의 와이프 남겨놓고 신랑을
그런 거는 있어요. 대신에 있기 때문에 이 층도 있고 이 층도 있고 이 층도
그분을 저를 소개시키는
음,
있어요.
공감대를 형성하지 않는
저는 한 점에 다양하게 다양한 맛을 느끼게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서.
다 드셨나요, 이제?
아, 통보 주셨어요? 예, 괜찮으신가요?
아, 드셨, 언제 드셨어요?
고기 한 이백 그램, 백오십 그램 넘게 드셨어요. 통, 한 입에.
<laughs> 진짜 맛있다.
음,
된장도 앞에 저 맛이 있고 중미가 있고 후미가 있어요. 그걸 다 섞습니다.
어, 네, 그 베이스.
아까 처음에 드셨던 그 두 개 막 넣잖아요. 근데 커피로 넣어버리면 내가 그 육수를 안 먹겠다는 내용, 내용이잖아요. 저 말고 애초에 그 육수에 간을 합니다. 왜냐면 육수에 간을 해야 그 간된 거 <laughs> 거기까지 얘기잖아요. 사실 거기도 맛있어야 하잖아요.
그래, 갑자기
그래서 육수 간을 합니다. 저는 영 점 칠 퍼센트.
갑자기 가요.
음.
정리할
갑자기 해가지고 그때 오늘 여기로 약속한 거랑 안 그랬으면.
사람의, 사람의 염도가 영 점 구예요.
이래서 가요 금방.
어, 어, 지금
벌써 가고 가보더라고. 한 번 더 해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지금 먹으라는 소리 안 하고 있어 내가. 그래서 오늘 다리가 너무 시원해. 너무 좋아.
아, 나도 너무너무 좋아.
이게 상황이 제가
이게 그러니까 그건 아직 배가 포만하지 않은 상태라니까 이게 꽉 찬 상태에서 일어나면 끝이야.
음.
와, 근데 이 직향이라는 게 진짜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아, 근데 그 화면에서 화면에서 뵀을 때도 살이 많이 빠졌다고 했는데 오늘 보니까 진짜 살을 진짜 많이 빼셨다.
아니, 에, 뺏겨도 어차피 제가 하는 걸 따라할 수 없잖아요.
요새, 요새 화면 나오는 거보다 한 오 킬로그램 이상 빠졌지.
지금까지는 이제 그 전돌하고 이제 반직화 있었는데 이제 직화로
어.
일부러 빼시는 거예요?
해드릴 거예요.
아니, 뭐, 이렇게
아니면 뭐?
직화에 약간의 약간의 지푸라기를 넣어드릴 거예요.
사실은 음식이, 음식을 너무 좋아하는데 옛날같이 막 많이 땡기진 않아. 근데 이렇게 오늘같이 맛있는 거를 먹고 지인들하고 먹으면 기분 좋게 이렇게 먹고 그러면은 괜찮은데 옛날같이 그렇게 땡기지는, 그러니까 그게 약간
지푸라기가 직화에 좋고 사실은 말, 말고 이 정도면은 거의 십사 톤 들고 오셨는데 지푸라기가 좋은 게 어, 당연히 직화도 좋아요. 기름 많은 거 좋은데 더 좋은 거는 간장이 좋아요.
이제 스트레스가 조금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나가지 마.
새로 지으면 십억이에요.
보장을 해줘야 된다.
음.
거기에 있는 뭐 나무기가 얼마다.
네?
뭐 내가 지금 여기 갖고 있는 나무가 얼마짜리다.
감사합니다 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나무가 누워있잖아요.
<laughs> 다음날 전에 감사합니다. 알죠?
서 있으니까 내 그 모든.
알죠? 어,
음.